아니 나 저기 하나 얘기할 거 있어. 나 진짜 너무 열받아. 엊그제 shorts를 올린 건 근데 댓글이 많이 달렸거든. 팔백오십 개 달렸는데 세상 살쪘다는 말만 존나 많이 달려가지고 내가 안 그래도 이거 적었잖아. 살쪘다고 그만해! 빼고 있어! 달았는데 내가 진짜 어이없는 글을 봤잖아. 얘다 야. 얘를 봤어. 강하준 씨! 와, 얘 살 존나 쪘네. 덜덜 빼기 힘들 텐데 라고 단 거야. 그래서 나는 얘가 정말 내 다이어트를 걱정해주는 친구인지 악플런지 확인을 해보려고 눌렀다? 옛날에 단 댓글이 쿠빈 같은 여친 생기고 싶다야. 야! 살찐 쿠빈은 안 되는 거니? 너무한 거 아니니? 그 몇 킬로 좀 쪘다고! 예전 영상에는 나 같은 여자친구 생기고 싶다고 해놓고 내가 좀 빠지면 되겠니 하준아? 아, 이때는 말랐네. 야, 턱선 지리네. 네가 원하는 여자친구는 잠시 <laughs> 살에 파묻혔어. 살 뺄게 미안하다. 살 빠진 것 같은데? 죄송한데 저기 뭐 어제 올린 shorts에 살쪘다는 댓글만 몇백 개가 달렸는데 뭐 갑자기 살 빠진 것 같다고요?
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산타 쿠빈이 와요? 뭐가 살쪄? 이렇게 말랐는데.
뭐가 살쪄! 심지어 뭐가 살쪄라고 댓글 안 달리고 뭐라고 달린 줄 알아? 뭐가 빠져! <laughs>